더불어민주당의 지역위원장 공모에 광주 전남 지원자들이 몰렸습니다. 국회의원이 한 명뿐이다보니 경쟁이 더 치열한데요. 광주에서는 구청장들까지 지원했는데 더민주는 이들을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이계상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의 지역위원장 공모에 광주에서는 16명, 전남에서는 24명이 지원했습니다. 8월 말에 열리는 전당대회와 내년 대선, 멀게는 내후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영향력을 높이려는 지역 정치인들의 기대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지역위원회 조직을 새로 구축하기 때문에 지역위원장 입장에서는 자파 조직을 만들 수 있는 계기는 마련되지.
광주에서는 남구청장과 광산구청장 등 현직 구청장들까지 공모에 지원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원천 배제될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직강화특위는 단체장의 경우 정치적 중립 의무와 충돌할 수 있기 때문에 지역위원장 인선에서 배제하기로 했습니다. 또 지난 총선에서 정당 지지도보다 득표율이 낮았던 후보와 공천 과정에서 컷오프된 후보 등은 정밀 심사 대상에 포함시키기로 했습니다. 더민주는 현지 실사와 면접 등을 거쳐서 지역위원장을 결정하되 심사로만 결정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경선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